말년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식 때문에 덕을 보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여지껏 뿌렸잖아, 평생을.
음. 네.
살면서 내가 못 받으면 자식들한테도 그게 덕이 돌아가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네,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십니까. 오늘 제가 2024년 갑진년에 또 67세가 되신 우리 58년 개띠분들이죠. 우리 유명하신 분들인데 우리 58년 개띠 운세 알아볼 거예요.
네.
우선 선생님 또 신점으로만 점사를 보시니까 우리 58년 개띠분들 딱 떠올리시면은 어떠한 것들이 좀 우선적으로 좀 떠오르시나요?
네. 이분들은 마음이 너무 여려가지고 남한테 조금 많이 이용당하는 것도 없지 않아 많아요.
음,
그래서 마음고생이 많다. 산전수전을 많이 겪는다.
음,
어린 시절에 부모의 덕이 없다. 형제의 덕도 별로 없고 그래서 외롭다.
음, 음,
그리고 사랑을 좀 국어를 많이 하셔.
음, 음, 음,
사랑받는 걸 좋아해. 관심받고. 그래서 나한테 사랑과 친절을 이유 없이 다가와도 이 사람들은 그거를 다 호인 줄 알고 진심인 줄 알고 다 받아들이고 나중에는 상처받아가지고 혼자서 벽치고 후회하고.
음, 음.
근데 돌아서서 또 그래. 왜? 외로운 사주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아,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서 계속 사람을 찾는데 그 찾는 사람마다 내 뒤통수를 때리는 거구나.
그럼요. 그치. 그치. 그리고 이분들이 인의 덕이 그렇게 많지는 않으셔.
아, 음,
진짜 내 주변에 한 사람만 있어도 이 사람들은 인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생 성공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음,
그만큼 인덕이 별로 없는 분들이 많아요.
아, 그러면 이분들은 선생님 그만큼 좀 사람에 대한 정이 좀 많으신 분들이에요?
그쵸.
음,
당할 줄 알면서도 또 베풀어.
음,
그러니까 이거는 타고나야 돼.
음.
이분들은 거진 타고났다고 봐야 돼요. 마음 여린 건.
아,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한 번 내 마음을 주면은 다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선생님?
간슬게 다 빼주죠.
아, 간슬기는 다 빼주고. <laughs>
그래도 미련 없지.
음,
왜? 어떻게 보면 쿨한 성격인 거예요. 그래, 나는 할 만큼 했어.
음, 음, 음,
사랑 줄 만큼 줬어. 나는 후회 없어. 아쉬운 건 니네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보면은 훌훌 잘 털 수도 있어요.
음,
긍정적인 성격이 있는 분들이 많은 거지.
음, 아,
꽁 하고 있는 것보단 나아요.
음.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인의 풍파도 되게 많았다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럼 그게 금전의 풍파로 이어지는 경우도 좀 많이 있었을까요?
그렇죠.
음,
이분들은 진짜 돈이 들어올 땐 무섭게 들어온 분들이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때 관리를 제대로 못 하시면은 진짜 하루아침에 그게 다 무너지게 돼 있어.
음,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을 좋아한다 했잖아.
음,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조심하고 경계를 해야 되는데 이분들은 그냥 그래, 내 게 아닌가 보지.
음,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대부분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냥 내 안 좋은 거 가져갔겠지. 아, 내가 저 사람한테 무슨 빚이 있었겠지.
음,
하고 그러니까 긍정적인 마음을 놓지를 않아. 아무리 사기를 당하고 해도.
음, 음,
아프지. 아프겠지. 당연히 아프지. 만약에 10억을 사기를 당해봐. 얼마나 아프겠어.
음,
그래도 잠시 잠깐이라는 거야. 그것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성격이 되게 좋으신 분들이죠.
음, 음.
그 외로움이 병이야.
그걸 알아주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그걸 몰라주는 사람이 많은 거네요.
그거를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더 많았던 거지, 주변에.
아이고. 좀 그래서 이 사람들이 우리 58년 개띠분들이 유명한 게 좀 그런 풍파를 많이 겪어와서 좀 유명한 거예요. 58년 개띠라고 하면.
그쵸.
<laughs> 눈물도 많이 흘리시고.
아유, 그럼요.
이분들이 근데 또 성향이 있는데 이런 힘든 게 있어도 주변에 말을 잘하는 성격은 또 아닌가요, 선생님? 혼자서 삭히는 경우가 많은 건가?
그 얘기했잖아. 잠시 잠깐 아파하고 긍정적인 <laughs> 마인드로 또 살아간다고.
그리고 또 나가고.
<laughs>
<laughs> 아유, 또 너무 또 착하고 또 정이 많으셔서 또 그런 거라 생각해요.
그쵸.
그럼 우리 58년 우리 개띠분들 우리 갑진년 하반기부터 좀 운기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올해 운기가 들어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반은 좋은데 반은 또 안 좋을 수가 있어. 좋은 분들도 있는데 이게 또 이제 몸에 건강수로 또 안 좋은 게 들어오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이 미리미리 검진을 잘하고 미리미리 대비를 했더라면 괜찮을 텐데 그렇지 못하신 분들이 뭐 바빠서 뭐라든지 몸을 못 챙기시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좋은 일이 있으면 꼭 나쁜 일이 항상 따르게 돼 있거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금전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면 그 다음에는 건강수가 또 안 좋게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좀 어떻게 좀 잘 좀 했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내가 관리를 잘 하지 않은 이상은. 근데 큰 지병처럼 들어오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미리미리 예방을 하시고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아직도 근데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건강수가 그렇게 좋은 걸로 안 들어와. 응,
그럼 미리 이분들은 이 하반기가 오기 전에 이 영상을 뭐 보신다면 지금부터 미리 뭐 건강검진을 받는다든지 그런 식으로 예방하고 넘어가는 것도 괜찮겠네요.
응. 그래도 괜찮죠.
그러면 선생님이 보시기에 이분들 이런 건강운을 조심을 한다면은 반대로 이제 좀 얻어갈 수 있는 것들, 좀 긍정적인 부분들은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뭐 집안에 이제 웃음꽃이 핀다는 거는 뭐 만약에 뭐 자손들이 결혼을 했는데 손주를 본다든지 뭐 이런 경사? 어, 그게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
집안의 경사.
그래서 이제 그로 인해서 이제 자꾸 이제 웃음꽃이 자꾸 만발이 피는 거지 집안이. 음.
근데 이게 또 되게 좋은 게 가화만사성이라는 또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집안이 편해야 뭐든지 잘 되는 거야.
집안이 또. 그럼 어쨌든 우리 67세 우리 개띠분들은 집안에 또 웃음꽃이 피고, 그럼 집안이 또 잘 되면은 또 외적인 부분들까지 또 좋아질 수 있는.
음. 그렇죠. 뭐 만약에 어디를 뭐 지어서 나갈 계획이 있으시다. 만약에 뭐 전원주택을 얻어서 가야 되겠다. 그럼 생각에 조금 움직이셔도 괜찮아요. 생각하신 대로 올해는 좀 움직이셔도 괜찮아. 근데 좀 어디다 물어보고 가셔요.
물어보고, 그쵸, 이런 분들.
왜냐면 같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집을 짓고 저기에서 몸수가 안 좋아질 수도 있는 거거든.
음. 음.
그래서 성주운이라고 그러잖아요.
음.
그러니까 성주운이 들어오는 그런 해년이기 때문에 집을 짓는다거나 뭐를 한다거나 할 때는 물어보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음.
왜냐하면 건강수가 또 안 좋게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같이 맞물리는 거거든.
음. 음. 맞습니다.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지금까지 아무래도 초년 중년에 내가 베풀고도 돌아오는 게 없었던 분들이 인덕이 없었던 분들이 많잖아요.
네.
그 인덕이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오히려 이분들은 말년에 가서 잘 사시는 분들이 좀 많이 있을까요?
말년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식 때문에 덕을 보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여지껏 뿌렸잖아, 평생을.
음. 네.
살면서 내가 못 받으면 자식들한테도 그게 덕이 돌아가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제 어느 정도 기반이 다져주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러면은 뭐 재산이 뭐 돈이 돈을 번다고 그로 인해서 좀 편하게 사시는 분도 있을 거고, 근데 아직도 조금 힘드신 분들이 있잖아요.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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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자식들이 잘 돼서 자식으로 인해서 자식 뭐 효도를 받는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흘러갈 수가 있는 거지.
아. 음. 아, 그러니까 내가 쌓아왔던 복이 그 복이 나한테 오는 게 아니라 내 자손한테 그게 돌아가서 자손이 잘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쵸. 그쵸.
오.
내가 못 받아도 밑으로 내려가.
복 적금이네요. 복 적금.
그럼. 그러니까 왜 죄 짓고 말고 편한 죄 짓지 말고 살라 하잖아요.
<laughs> 네네네.
다 그 말에 옛날 어른들 말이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아유. 아유, 그래도 우리 60세 우리 개띠분들 이 영상 보시면은 내가 정말 그동안 이렇게 살아왔는 게 헛되진 않았구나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요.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 생각으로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면서요. 마지막 인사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웬만하면 귀 닫고 사세요.
음.
잘 풀릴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되거든.
음.
이분들은 잘 되다가도 한 번에 코를 빠뜨리기 때문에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어.
음. 음.
노후 여지껏 잘 쌓아오셨잖아. 그러니까 이제는 뭐를 해야 되겠다, 벌려야 되겠다, 좀 더 어떻게 꽁돈을 더 얹혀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있는 거에 가지고 있고 지니고 있는 거에 만족을 하시고 좀 때를 좀 기다리셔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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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아주 좋은 날 많이 올 거예요.
좋습니다, 선생님.
건강 잘 챙기시고.
맞습니다. 하지만 또 오늘 이렇게 말씀해주신 선생님이 아까 또 말씀해주신 것처럼 또 띠만 보고 나이만 보고 말해준 거다 보니까 중요한 선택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또 한번 좀 물어보고 이렇게 자세하게 또 알아보고 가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